안녕하세요. 가인하우징 김아리 플래너입니다. 어, 저는 오늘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아, 우선은 딱 이제 여기가 복층 타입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복층 타입이다 보니까 위에 그냥 탁 트인 시선이 있어요. 시야가 탁 트여가지고 너무 좋아요. 지금 해도 원래 좀 비가 와서 안 좋았었는데 해가 떠서 그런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이 현장에서 이제 교통편을 먼저 말씀드리면, 걸어서 이제 한 칠 분 정도 가시면 운정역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생활권은 운정신도시를 이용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또 앞에 일 분 정도 걸어가시면 버스 이용 가능하시고, 자녀 있으신 학부모님들 어, 스쿨버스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여기 현장을 말씀드리면 총 아홉 개 동으로 칠십이 세대가 들어와 있고요. 어, 타입은 총 세 타입인데, 어, 테라스, 그 다음에 복층, 그 다음에 포룸 이렇게 있거든요. 저는 오늘 복층 타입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제가 현관부터 상세히 설명드릴게요. 한번 가보실까요? 제가 현관부터 이제 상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좌측에 보시면 여기가 세 칸의 신발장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열면은 상당히 넓어요. 저 끝 여기 이쪽까지 이렇게 쭉 선반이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를 신발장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턱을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가 지금 중문인데요. 여기 중문은 투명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먼저 좌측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서브룸 첫 번째인데요. 어, 방 크기는 작지 않게 서브룸 치고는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보시면 천장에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좌측에, 여기는 이 현장은 상당히 좋은 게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붙박이장을 이제 옷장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각 방마다 온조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두 번째, 여기가 거의 안방이죠. 여기가 지금 디피가 안 돼 있어서 헷갈리실 텐데 지금 이 부, 여기가 안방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좀 넓어요. 안방이지만 상당히 넓어가지고 지금 여기에는 어, 붙박이장, 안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여긴 좀 더 깊게 시스템장이 좀 넓게 설치되어 있어서 사실 이 공간만으로도 옷장을 충분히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우측에 보면 또 환기창도 있어서 환풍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저라면 이제 이쪽에 침대를 놓고 그 다음에 옷장은 따로 있으니까 이쪽에 뭐 화장대, 그리고 요즘에 안방에서 티비 보는 거 좋아하시면 이쪽에 티비를 놓으셔서 인테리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치고는 좀 꽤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 여기 스프레이 건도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 이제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을 보시면 여기가 샤워 부스예요. 부스가 딱 이제 공간 분리되게 되어 있어서 이쪽은 이제 건식 화장실로 사용하시기 좋으시죠. 좌측에 이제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여기에 선반, 이런 선반도 사실상 있으면 다 사용하게 돼가지고 활용하시기에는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천장을 또 보시면 좌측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 조명, 여기 조명이 상당히 은은하고 대체적으로 다 이뻐요. 지금 안방은 이렇게. 그다음 어디였죠?
욕실.
욕실. <laughs> 여기 두 번째 어 이제 욕실인데 아까 부부 욕실만큼 사이즈는 비슷해요. 여기도 지금 세면대, 그 다음에 슬라이딩 수납장 도어 있고 양변기, 여기는 지금 비데 설치되어 있고 스프레이 건. 그다음에 여기도 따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건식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이제 샤워기 있고 이제 선반 있으셔서 활용하시면 좋으세요. 여기가 세 번째 룸이죠. 어, 여기 자녀방 하시기에는 좋은 사이즈고요. 보시면 지금 천장에 여기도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장은 이 한 켠 이쪽에. 그래서 옷장은 따로 이걸 사용하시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침대 놓고 뭐 아이방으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고 지금 안방, 그 다음에 투룸, 서브룸까지 있으니까 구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제가 거실과 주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 거실이 어, 앞에 개방감이 있어가지고 트여 보여서 뭐 막는 게 없어 시야 간섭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주방에 딱 보면은 좀 탁 트인 느낌이 드실 거예요. 보시면 지금 천장부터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 조명 양쪽으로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요. 우측을 보시면 이제 포세린 대형 타일로 크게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에는 그냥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감이 안 오실 수 있겠지만 한 이쪽에 이제 소파가 있다고 하면 오, 육 인용 뭐 카우치까지도 충분한 공간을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 바깥에도 보시면 여기 뭐 카페테리아, 뭐 식물테리아처럼 밖에 지금 난간이 설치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이 난간은 지금 제거가 될 거여서 이 밖에 바닥에 뭘 깔으셔서 아랫부분이 안 보이게 하셔서 그 공간 또한 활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주방을 설명드릴 텐데 여기 주방이 따로 어, 딱 보니까 다이닝 공간 여기 이렇게 식탁 놓고 하시면 되실 것 같고, 포인트 조명, 그 다음에 우측을 보시면 선반이 이렇게 크게 있는데 어, 여기는 뭐 장식용품이나 그런 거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위아래는 이제 수납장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디귿자 구조형이거든요. 여기에 옵션이 이 현장은 상당히 좋아요. 우선 설명을 드리면 여기 삼 구 하츠 쿡탑이 들어가 있고, 이제 환풍기, 그 다음에 좌측을 보시면 개수대 크게 널찍하게 들어가 있죠. 바로 앞에는 이제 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도 선반이 있어서 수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여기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옵션 첫 번째로 어, 엘지 오브제 식기세척기가 시공이 될 거예요. 지금은 없지만 그게 첫 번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활용하시기 밥솥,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딱 좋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옵션, 이쪽에 어, 냉장고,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이렇게 크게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수납도 이렇게 넓게 가능하시고, 반대편 여기가 팬트리 공간이에요. 진짜 넓죠? 제가 이렇게 들어가도 공간이 <laughs> 이렇게 많이 남아요. 여기에 이제 주방이다 보니까 식료품 또는 이제 기구 조그만 것들 이렇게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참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가 수도 있고 지금 이쪽 여기가 위아래로 건조기랑 세탁기가 옵션으로 추가될 공간입니다. 보시면 지금 수납도 꽤 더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복층이다 보니까 요 계단 아래 공간 여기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에는 음, 서브주방으로 활용하시기 좋은데 여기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여기 개수대 있어서 뭐 씻거나 하기에 좋고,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 구 쿡탑이 들어가 있어요. 냄새나는 이제 음식물 같은 거는 이쪽에서 처리하시고 환풍 될 수 있게. 여기 다용도실이 꽤 넓어요. 문은 이렇게 그냥. 아, 저거 실링팬, 여기 실링팬 포함이 되어 있어요. 저 실링팬 너무 이쁘죠? 제가 이제 복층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복층에 들어갈 텐데요. 이 좌측에 보시면 복층에도 포인트 조명을 주었어요. 여기 소품이 제가 이쁘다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쭉 열고 들어가면 여기 복층 되게 넓고 좀 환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여기 바로 간섭도 없고 여기 딱 해가 들다 보니까 어, 되게 밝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우선 거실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거실은 그래도 꽤 넓게 지금 잘 빠져서 나와 있고요. 여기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도 이렇게 문 열 수 있게 코메스 걸로 설치되어 있어요. 우측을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서브룸인데요. 거의 안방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 좌측에는 이제 소품이나 뭐 따로 이 공간을 입주자분께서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침대를 놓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으니까 시원하게 여름에는 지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한쪽에 여기 수납 공간 보시면 그래도 좀 넉넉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 이게 지금 다락방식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안 보이는 것들은 다 이쪽으로 넣으셔서 이 공간을 활용하시기도 좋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 층에도 다 각 그 거실, 여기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있어요. 두 번째 서브룸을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도 큰 방처럼 상당히 사이즈가 커요. 지금 보면 이 방에도 에어컨이 이렇게 작은 에어컨이 벽걸이가 설치되어 있고, 이제 창 들어와 있고, 여기 보시면 침대 놓고 뭐 옷장으로 한 켠 넣고, 그 다음에 화장대 넣고 뭐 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제가 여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지금 여기가 이 층이잖아요. 한쪽을 보시면 여기 인테리어는 지금 이렇게 써 이제 주방, 미니 주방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구 쿡탑, 그 다음에 개수대가 있고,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이거를 원하신다고 하면 따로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별개로 알려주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화장실이 상당히 넓어서 이쪽 보시면 어, 샤워기가 두 대예요. 그리고 욕조도 들어갈 수 있고, 보시면 양, 아니, 세면대, 수납, 그 다음에 양변기까지 되게 넓어요. <laughs> 여기 아까 제가 방에서 보여드렸죠. 이 공간도 아까 그 공간만큼 이렇게 다락방으로 수납하기 딱 좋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가다가 창도 있어서 환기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복층은 테라스 맛에 복층을 살잖아요. 지금 보시면 밖에 테라스가 상당히 좀 넓어요. 그래서 이 밖에 뭐 어닝을 설치하셔서 따로 이제 공간을 마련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거는 입주자분께서 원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세요. 네, 제가 오늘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여기 현장은 일 층, 이 층 다 이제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합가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 현장이에요. 그래서 어, 오셔가지고 쭉 둘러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에 연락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